만지지 마. 이제 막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완전히 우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부화가 아니고 매미는
우아.
우화?
응.
우화라고 하네요. 우화.
부활은 없죠.
부화는 없어?
부활은 사람만 하고, 아, 사람이랑 동물만 해.
아니야. 걔, 아, 닭이 부화하고 이건 우화인가 봐.
응, 벌레는 다 우아야.
곤충은?
응.
그래. 어휴, 만지지 말고.
이건 움직이는 모습이야.
그래야 날개가 말라?
응, 움직여 하지 말은 속도가 더 빨라져. 몰랐지? 움직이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일부 몰랐지? 그러면 날개가 빠르게 하고. 그냥 거야.
오, 아침에 일어났더니 매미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우화가 됐네요.
응.
이야, 오,
정상으로 우화됐죠?
이야, 너무 잘했네. 잘 됐습니다. 조금만 가지고 놀다가 이제 아침 먹고 밖으로
내보여 줄 겁니다.
살려주자. 자, 매미 어제 저녁에 우화하는 모습을 다 관찰하고 이제 성충이 돼서 자연으로 방사하는 이런 것, 자연으로 지금 방사하고 있습니다. 살려주고 있습니다.